어, 하아스, 프아스, 뭐 육성, 어워즈, 염라, 저 템 뭐 사야 되나요? 뭐 껴야 되나요? 뭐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격대, 뭐 장점, 단점, 뭐 모든 것을. 가격대는 프아스가 제일 싸고, 그 다음으로 싼 게 하아스, 그 다음에 싼 게 어워즈, 그 다음으로 비싼 게 육성셋, 그 다음에 염라셋입니다. 하아스 가성비가 있다, 좀 싸게 먹힌다 라고 하거든요. 직업별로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하아스는 대표적으로 쓰는 직업이 기병, 신관, 보병, 사교, 이 네 가지 직업이 하아스를 되게 효율 있게 쓸 수 있어요. 사교 하아스는 삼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기병 하아스는 한 이만 원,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고, 보병 하아스는 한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신관 하아스가 노작, 노결 기준 오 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합니다. 하아스 효율이 제일 좋은 애는 신관이 제일 좋아요. 신관이 하아스가 좋은 이유 일 번, 서큐 한 방을 쉽게 만들 수 있다. 파밍이 박살난다. 데미지가 존나 세다. 신관 하아스 초고 하, 초고작 하아스를 끼면 세팅 별로 뭐 세리프 안, 껴, 안 껴도 한 방 날 수도 있고요. 어, 뭐 스킬 하나 덜 쓰고도 한 방에 만들 수 있어요. 신관 하아스는 양손검도 있고 하, 한손검도 있는데 양손검을 써야 서큐 한 방이 쉽게 나올 수 있어요. 신관 하아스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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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팔작, 아드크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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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작. 만약에 신관을 사냥 파밍용으로만 쓰겠다 하면은 신관 하아스만 딱 사가지고 악세랑 나머지 거 세팅한 다음에 서큐를 한 방으로 백십 레벨을 만들면 되겠죠. 만약에 내가 이 밸런스가 좋은 육성 셋으로 한 방을, 서큐 한 방을 만들겠다 라고 하면 보창신은 한 십이 작 이상 사야 돼요. 조금 어렵게 한 방이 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육, 보창신 육성을 십이 작 이상으로 산다고 하면 팔십만 원, 백만 원 이 정도 하니까, 하아스의 단점은 한 직업만 쓸 수 있다는 거, 신관만 쓸 수 있는 거, 플러스 이게 양손검이기 때문에 저기 공격속도 감소, 스킬 속도 감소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틱은 한 틱이 다는데 혹시라도 뭐 평타를 때리면 두 틱, 세 틱씩 달아버리고, 그리고 물약 먹고 스킬 쓰면 뭐 틱도 졸라 많이 달고 막 이래요. 하아스로도 초고작 하아스 뭐 십이, 십일, 십이, 십이 이런 작으로도 십이 다시 이를 돌 수 있는데 하아스로는 효율이 조금 떨어져요. 몸몰이가 잘 안돼서 하아스보다는 십이 다시 이에서는 초고작 육성셋을 끼거나 아니면 초고작 염라셋을 끼고 펫을 안 끼고 사냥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신관은 어, 프아스 셋도 좋은데 프아스 보니까 공격력이 한 사십 정도 차이 나고요. 그리고 퍼, 공퍼가 오 퍼센트 낮아요. 대신에 프아스에는 이번에 축복 이소켓이 싸게 풀렸기 때문에 축복 이소켓을 발라서 구구작을 손쉽게 싸게 할 수 있죠. 뭐 프아스 부위별로 대충 십억에서 십오억 정도 하거든요. 그럼 십억씩 치자. 그럼 사십억이잖아. 한 만 천 원, 만 이천 원이면 프아스를 살 수 있고, 프아스에다가 네 개, 축 이 소켓 네 개를 사면 또 사십억이야. 그럼 한 이, 삼만 원 만에 구구작 하, 신관 프아스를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걸로 에넛은 공격력 올려주는 펫, 세리프는 공격력 올려주는 위즐, 브이아이피 칭호, 그리고 강드보. 강드보는 변신카드입니다. 공격력 삼십 퍼센트 올려주는 이 세팅을 하고 어, 육성 고작악세를 끼면 프아스로도 충분히 서큐가 한 방이 돼요. 프아스는 서큐에서는 한 방이 나지만 그 뭐 지옥길 브라시 캐는 곳, 그리고 봉인된 가루 캐는 곳 가면 거기에서는 효율을 못 보죠. 서큐에서만 효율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관 하아스랑 프아스랑 딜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요즘에 딜 인플레가 많이 돼가지고 어, 크게 서큐에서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날 수 있습니다. 사교. 사교는 십이 다시 이에서 사냥을 할 수 있는데 사교 하아스를 껴도 십이 다시 이를 사냥할 수 있고요. 육성을 껴도 십이 다시 이로 사냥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딜적인 면에서는 사마승도 육성 셋이 더 센데 뭐 가성비로 사교는 하아스를 끼고도 십이 다시 이를 돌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육성 셋이 더 효율 좋게, 더 세게, 더 빠르게 한 대라도 덜 때리고 사냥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한 삼만 원, 사만 원, 한 오만 원 주고 세트를 맞추고 싶다 하시면 사교는 하아스를 끼고 사냥하셔도 돼요. 하지만 사냥 효율이 많이 떨어지겠죠. 기병 사 세트 효과가 공격력 이십 퍼센트고 하아스는 공격력 삼십 퍼센트거든요. 아마 이 공격력 퍼센트 때문에 하아스가 더 센 걸로 알고 있어요. 팔십육부터 체스 딜러를 할 수 있는데요. 어, 육성으로는 안, 육성으로도 되겠지? 근데 이 하아스로, 하아스로 했을 때가 더 세다고 하더라고요. 하아스에다가 뭐 루나나 마두결 바른 다음에 그걸로 기병 체스 딜러를 할 수 있다. 저렴하게. 그래서 기병은 이것 때문에, 이 이유 때문에 원래는 싸구려였는데 지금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조금 비싸요. 다른 것보다. 보병 하아스는 모두 보병도 한 손검 안 쓰고 양손검 씁니다. 공격력 십오 퍼센트에 공퍼가 오 퍼센트 낮아요. 그래서 보병도 이, 이 뭐야 하아스를 끼고 사냥을 해도 되는데 저는 근데 하아스 조금 비추해요.
Nope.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격 속도도 감소고 스킬 속도도 감소해요. 그렇다는 건 티 관리가 조금 힘들다, 물약 먹는 거나 때리는 거나 이런 게 조금 힘들다는 거예요. 보병 하아스를 끼고 뭐 육성 목걸이 끼고 체스 솔로 딜러를 할 수 있는데 육성이 좀 더 안정적이에요. 왜냐면 육성이 어, 방어, 방퍼 이십 퍼센트도 붙어있고 밸런스가 높, 좋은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육성을 추천해 드리는데 아니다, 그런 거 다 빼고 나는 어렵더라도 가격을 좀 더 우선시한다 하시면 보병은 하아스를 착용해도 상관없어요. 보창신 육성셋은 요즘에 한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정도 해요. 딜적인 뭐 면에서는 하아스가 더 셀 수 있어요. 안, 안정성에서 조금 떨어지죠. 모든 직업이 프하스를 해서 어, 측 이소켓을 사용해서 효율이 좋을 수 있는데 저라면 프하스 안 쓰고 그냥 하아스랑 육성 쓰겠습니다. 하아스는 원래 직업별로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육성셋은 보창신 세, 세 직업이 같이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수비기, 수병, 비병, 기병이 세 직업이 같이 쓸 수 있고, 그리고 사마승 육성셋은 사교, 마법사, 승려가 같이 쓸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비싸더라도 다 같이 쓸 수 있으니 효율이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점이야. 육성의 장점이에요. 그리고 육성이랑 어워즈, 어워즈를 만들 때 보창신 기준으로 하면 보창신 어워즈 피스가 다섯 피스인데 다섯 개가 곱하기 오억, 그럼 어워즈 값만 대충 팔천이백오십 원이 나와요. 거기다가 어, 어워즈를 백 퍼센트로 만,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오성 세트잖아요. 그 오성 세트를 산다고 하면 요즘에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럼 플러스 삼만 오천 원 하면 어워즈를 만드는 데만 드는 가격이 사만 삼천이백오십 원이 들어요. 보창신 육성 세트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이라고 했죠. 어워즈 장점은 데미지가 육성보다 세다, 가격이 싸다, 그리고 어워즈 축복권을 발라서 십, 십, 십 작을 하면 대충 한 삼십만 원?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졸업템을 만들 수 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거래 불가다. 그리고 사냥에선 사용할 수 없다. 내구가 존나 많이 달아요. 그리고 수리 키트를 써야 한다. 그리고 나중에 염라 하위 재료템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대련할 거 아니면 어워즈는 안 하는 게 나아요. 근데 대련도 저는 어워즈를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 그냥 육성 초고작 쓰면 되지 뭐더러 어워즈 초고작을 씁니까? 돈 아깝게. 어차피 어워즈를 삼십만 원 주고 만들잖아? 그럼 그거는 땅에 버리는 돈이에요. 삼십만 원을. 어차피 거래 안 되지? 어떻게 수거가 안 돼. 그러니까 어워즈는 하자가 있어요. 하자가. 대신에 육성은 가격은 많이 비싸지만 거래 가능하지? 수리키트 안 써도 되지? 아, 나중에 다시 팔아먹을 수 있지? 육성, 그리고 육성이 염라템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육성값이 조금 떨어지고 많이 떨어졌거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그리고 염라가 조금 더 대중적으로 템이 많이 풀리게 되면 육성셋이 좀 더, 더 떨어지겠죠? 하지만 육성 초고작은 어느 정도 방어가 돼요. 초고작은. 초고작은 염라 초고작이랑 지금 비빌 수 있으니까요. 이게 염라셋입니다. 근데 염라셋이 비싸요. 많이 비싸. 이거 대충 한 살려면 그래도 이백 몇십만 원씩 줘야 되니까 세트로. 이 네 부위만, 이 다섯 부위를. 그래서 염라 세트의 장점, 장점이 있어요. 뭔, 아, 장점이 뭐냐?
가격이 조금 육성보다는 방어가 더 잘 되겠죠? 그리고 육성보다 모든 스탯이 두 배 이상 높아요. 두 배 높아요. 두 배. 모든 면에서 다 뛰어난데 특히 이 투갑부가 염, 그 육성보다 두 배 높기 때문에 체력이랑 마법 방어력 그리고 방어력이 두 배 이상 높으니까 효율이 되게 좋아요. 보창신이랑 사마승에 한해서. 수비기는 효율이 조금 많이 떨어지고, 단점은 존나 비싸다. 가격이 너무 비싸다. 삼백만 원, 이백만 원 하니까 너무 비싸니까. 그리고 세트 옵션이 아직 없다 라는 게 단점이죠. 세트 옵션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작이어도 육성보다는 딜이 조금 낮아요. 세트 옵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육성이랑 비빌 수 있다? 그렇다는 건 존나 센 장비는 맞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 저희가 이렇게 문의를 했었는데 염라 세트도 이렇게 그래 너네들도 세트 옵션을 붙여주겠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좋은 점 있죠. 그리고 맞네, 좋은 말씀했어요. 염라의 최대 단점, 렙제가 높다. 렙제가 백오예요. 가이아의 한손검은 렙제가 백이고 염라 세트는 백오예요. 렙제가. 그래서 레벨, 염라를 사더라도 레벨을 백오를 맞추고 나서 낄 수 있기 때문에 최대 단점이지. 어떻게 보면 육성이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육성은 렙제가 칠십육이니까요. 어워즈가 염라 하위 재료라고? 라고 맞습니다. 이십삼 주년 어워즈템을 봉인을 해제를 해놓으면 나중에 육성 셋으로, 아, 그 이십삼 주년 어워즈 셋을 염라를 제작하는데 하위 재료로 넣을 수 있게끔 해주겠다라고 공지를 했었어요. 육성은 다 반사 데미지를 백 퍼센트 없애주잖아요. 그러니까 육성은 만약에 내가 반사 데미지를 줄여야겠다 하는 분들은 육성 악세를 꼭 끼시면 되고, 아니다 난 대련을 할 거니까 대련할 사람들은 육성을 껴도 되지만 어, 브랄셋도 효율이 나쁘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부터 사냥할 때 나는 현질에서 사, 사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브랄셋이나 화할셋을 끼시면 되고, 근데 브랄셋 시세는 요즘에 한 이만 원 정도 하죠. 그리고 화할셋은 세트로 한 팔억에서 십억 정도 하고, 그래서 악세는 뭐 처음에 주는 거 공짜로 끼셔도 되고, 화할셋 싸게 껴도 괜찮고 일 렙부터 낄 수 있으니까 싸게 끼셔도 되고, 육성을 사서 반사 데미지를 아예 없애고 난 편하게 사냥해야겠다. 근데 님들이 맨 처음에 와서 사냥을 해보면 와 씨발 반사 데미지 때문에 사냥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 상작강으로 악세 강화권이 십, 십, 십 작을 할 수 있는 강화권이 풀렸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기본이 십, 십, 십 악세가 기본이에요. 그거 시세가 최저 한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시세가, 악세가. 만약에 악세를 육성 정도 주고 살 사람은 돈이 애지간히 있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육성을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뒷짝이 뭐 칠칠칠, 십이칠칠, 뭐 십칠칠, 팔칠칠, 구칠칠 이런 거 사지 말고 나 같으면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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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알? 십이, 십, 십, 십삼, 십, 십, 십일, 십, 십, 십이, 십, 십 이런 작을 쓰겠어요. 왜냐면 요즘에는 기본으로 다 뒷작이 십, 십인데 굳이 굳이 칠칠, 육육 이런 거 쓸 이유 있습니까? 그거 이거는 백 퍼센트 저의 생각입니다. 님 아닐 수는 있어요. 하지만 결론! 결론 지어보겠습니다. 어, 프아스 정말 최저 가성비로 하아스 끼고 사냥할 수 있다. 그리고 아 프아스 낄 수 있다. 그리고 하아스는 어느 정도 한 십만 원대 하면서 서큐 원콤으로 싸게 사냥할 수 있다. 육성 셋 뭐 기작은 솔직히 좀 비춘데 초고작을 한 육십, 칠십, 팔십만 원, 백만 원 주고 사서 정말 강력하게 가성 좀 세, 세게 사냥할 수 있다. 하지만 초고작은 가격대, 가격 방어가 조금 잘 될 것이다. 그리고 염라를 산다면 염라는 가격은 존나 비싸지만 템이 존나 좋다. 여-, 육성보다 두 배 세, 두 배 뭐 나머지 스탯이 다 세다. 공격력은 초고작일 경우 둘이 비슷하다. 어워즈는 사냥용으로 맞출 거면 어워즈는 맞추지 않는다. 어워즈는 대련용으로 맞춘다. 제가 아는 지식이 여기까지예요.